준비하는 거 도와주고 잠깐 방송을 켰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젊은 우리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오늘 이 집회 왜 참석하게 됐는지.
아, 개딸이 너무 밉고, 그러니까 아니 너무 그 민주당 새끼들이 아주 그냥 말도 안 돼. 아, 그냥 부정선거 해놓고서는 자기네들이 부정선거 한 적 없다고 말 바꾸고 말 바꾸기 유문수고 아주 그냥 쓰레기들이고.
어떤 게 말이 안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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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그리고 걔네가 되면 공산주의 국가가 돼요. 말이 안 돼요.
아, 네.
공산주의 국가가 돼요. 우리나라는 망해요.
네, 네, 네.
중국과 그렇게 돼요. 중국과 북한처럼 돼요. 어휴, 너무 끔찍합니다.
네, 네, 네.
생각만 해도.
그래갖고, 어, 그래서 국민한테 알리려고 이렇게 나오셨구나.
네네.
아, 네.
이재명은 구속시켜야 돼요.
어, 그렇구나. 네. 그러면 탄핵 무효?
그리고 탄핵 무효. 그리고 탄핵 반대, 탄핵 무효.
네. 어. 네, 네.
즉시 석방하지 않으면 저는 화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일단은 이재명을 구속시켜야 돼요.
네.
일단 일 차적으로 탄핵 무효가 되면 이제 이재명을 구속시켜야지.
맞아요, 맞아요. 이재명. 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순서 추미애 새끼랑 박찬대, 정청래 이렇게 세 명 이렇게 같이 같이 쌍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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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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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빨갱이들이네.
다 빨갱이들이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한 말씀 해주세요. 여기.
저는요, 집에 이 교통사가 나서 집에만 있다가 그냥 집에서 너무 그냥 눈물이 나가지고 광화문도 가고 다리 지팡이 센 주사 맞고 나왔어요.
네. 아이고, 그러셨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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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그러셨구나.
주사, 센 주사.
이 대한민국 살리려고?
예, 그냥 나, 예, 나 한 몸이라도 나가서.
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분들의 진짜 애국자입니다. 예. 네.
또 한마디.
네, 네, 네.
배신자들은 나가요. 여기서. 이 여기 있으면 안 돼.
그죠? 배신한 나오서, 예, 예.
퇴출. 한동훈도 퇴출.
예, 맞아요, 맞아요.
한동훈 구속시켜야 돼요.
맞아.
그놈도, 그놈도 사이코야.
한동훈도 구속시켜야 돼.
그놈도.
예, 한뚜껑. 예, 그죠? 예. 우리 어머니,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차라리 제가
아니, 오늘은 중요한 날이니까 내가 일로 저기 여기 그전에는 얼마 전까지도 여기 많이 왔거든요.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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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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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여기 중요한 날이죠. 대통령 석방 하는 날이니까 분명히 석방을 직위원 판사는 대통령을 꼭 빨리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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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 오늘 당장이라도 빨리 석방시키시고 이제 정상적으로 이 나라를 돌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대통령이 꼭 응?
네, 네. 네, 네. 네, 네.
살아오셔야 되고 그러니까 어, 분명히 오늘은 꼭 석방을 시켜주신다는 걸 꼭 어, 어, 저기 지켜야 된다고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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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네, 그렇구나.
이 유튜브 보고 있는 분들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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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 중앙법 저기 법원으로 꼭 나오셔야 돼요.
네. 네, 네.
왜냐면은 이게 민주당 이게 빨갱이들이 말이에요.
네. 네, 네.
불의로 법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네.
그럼 우리 국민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네, 네.
당연히 저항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깨어 일어나야 돼요. 중도고 뭐고 집에서 염려하고 나는 우파다 하는 분들 소용없습니다.
네, 네. 네, 네.
움직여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면은 아픈 분들이 너무 많고 다리 아픈 분들, 난 민망하고 이렇게 다 힘들게 나오는 분들 보면은 이분들 때문에 대한민국 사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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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아요. 예, 예.
우리가 광화문에서도 봤고 여의도에서 봤지만
네.
네.
그 많은 사람들 사백만, 오백만 원이 모였어요.
네, 네.
그거 가지고 부족합니다.
네, 네. 네, 네.
앞으로는 더 많이 깨닫고 더 많이 일어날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세 시부터 세 시부터 구속 취소 집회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구속 취-, 취소예요.
네, 네.
이게 불법으로 구속된 대통령이 석방 차원이 아니고 구속 취소를 해서 오동훈이부터 여기 동부법원부터 전부 여러분 여부 모조리 잡아서 그들을 구속시켜야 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이 다 일어나셔야 되니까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 나오세요.
네.
아파도 힘들어도 나오세요. 이런 어르신분들 다리 아프고 간신히 걸어서 오는 분들 많이 뵀습니다.
네.
여러분요, 여러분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시장경제, 자본주의 여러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회주의가 더 좋은 것 같죠? 인간의 본능이라는 자, 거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자유시장 경제와 내가 벌어서 내가, 내가 취한 만큼 내가 그 재산을 누리고 살아야 되는데 공산주의자들은 그렇지 않아요.
네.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벌어서 똑같이 국가에 귀속돼가지고 시켜서 나눠 먹어라 나눠 먹어라 그러거든요. 여러분요, 요걸 우리가 정신 차리고 잘 알아야 돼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닙니다. 저 민주당 저거 빨갱이 이재명이가 정권을 잡을 때는요, 여러분이 그냥 공산 치하에서 그냥 지금 얘네가 지금 훈련하는 게 뭡니까? 이십오만 원씩 나눠줘라 나눠줘라 하는 게 여러분 배급 주는 거 훈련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네.
예, 마, 뭐 전 국민 이십오만 원 나눠주라는 얘기가 뭡니까, 여러분요? 이십오만 원 없어도 사는 건데 훈련시키는 겁니다.
네. 네, 네.
훈련시키는 거예요.
네.
똑같이 이렇게 나눠 먹고 살자. 얼마나 좋냐. 이거 우리가 국가에서 주는 대로 먹고 그걸로 쓰고 그러면 국가에서 세금 걷어들이고 이러고 사는 거니까 나눠주고 살아라. 그러나 이 땅이나 아파트나 이 개인 재산은 국가로 귀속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냥 살되 거기에서 세금 내고 똑같이 나눠주는 걸로 연방제로 돌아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요, 이제 이 민주당에서 그 이재명 범법자 그것이 정권을 잡으면 단숨에 이루어질 거예요.
맞습니다.
김대중이 문재인이가 이 기초로 세워놓은 것을 이 이재명이가 완성시키려고 저러고 우리 호랑이처럼 물, 물려고 저러고 대기하고 있거든요. 가진 감언이선 가진 거짓말 앞뒤 조석지변으로 말 바꾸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에 속지 마시고요. 국민 여러분, 세 시까지니까 유튜브 보고 계시면은 속히로 나오세요. 예, 뭉쳐야 됩니다. 모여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국민의 주권을 가진 우리 자유민주 대한민국에서는요, 국민이 주인이에요. 국민이 소리를 내야 돼요. 저항해야 돼요. 여러분요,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일어나야 돼요. 이거 삼일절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이제 삼일절로 해서 많은 국민들이 깨달았으니까요. 그냥 있지만 마시고 오세요. 오세요. 모이세요. 지금 중앙지법으로 모이세요. 내일도 헌재로도 가고 광화문으로도 가고 저 저기 뭐야 서대실, 어? 저 구치소, 서울구치소 대통령실입니다.
네.
대통령님 거기 계시니까 거기로 가서도 구속 취소, 취소하라 그러고, 구속이 웬 말입니까 이거. 불법으로 하는 걸 우리 대통령님은 그냥 구속 당해 주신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왜 국민들이 다칠까 봐. 반대하는 국민도 우리 국민, 또 이게 찬, 저기 찬성하는 국민도 우리 국민이니까 다치지 않아야 된다. 이게, 이게 피를 흘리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그냥 구속 되어, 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속 취소를 반드시 이뤄서 자유민주 대한민국이 반드시 서는 날을 우리가 기대해야 됩니다. 대통령이 우선 오늘이라도 당장 나오셔야 자유민주 대한민국이 바로 섭니다. 오늘이라도 나오셔야 돼요. 구속은 취소돼야 됩니다. 석방 차원이 아니에요. 이게 무슨 구속거리입니까? 지금 불법이 다 드러났잖아요. 오동원이 당장 구속해야 됩니다. 대통령님 계시던 곳에 오동원이 집어넣으세요. 여러분, 그걸 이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께서 이제 국민이 일어나야 된다.
네.
나 하나가, 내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내 하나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주인이다. 주인의식을 갖고 나오셔서 저항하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의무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얼굴 나가도 될까요?
부탁드립니다.
이따 편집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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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오셨어요?
저기 박현숙 교수라고 해요. 예, 저 아파서 안 오다가, 예, 그때 박근혜 대통령도 계속 연설하다가 학교는 좀 되기가 그렇고 조금 많이 했어요, 연설을.
반석교, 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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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구나. 예. 어, 어, 어디, 어디 교수님이세요? 아, 그, 그, 그렇고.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우리 박현숙 교수님, 이따가 편집에서 얼굴 내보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디, 어디 유튜브 어디를 찾아봐야 돼?
좋은 말씀. 아, 나는 우익이다 TV 어버이연합 청년단장.
어?
네, 어버이연합 청년단장이에요.
어버이연합 청년, 청년단장 멋있다.
예, 예, 예. 국민의힘 총간사.
멋있다. 여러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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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버이연합 청년단장, 청년입니다, 청년.
네, 네, 네. 네, 네.
여러분 유튜브 이거를 많이 시청하시고요.
아, 나, 나이는 오십 대인데, 제, 예, 제가 삼십 대 후반에서, 후반부터 활동을 해서, 네, 네, 네.
오십 대인데. 아, 시작하셨기 때문에. 근데 지금도 아직 삼십 대로 보이네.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복 받으실 거예요.
애국을 하면 안 늙어. <laughs> 애국하면 안 늙어.
<laughs> 예, 어머니도, 예, 어머니도 굉장히 젊어 보이세요.
예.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나도 그냥 칠 학년 다 됐는데, 이렇게 안 늙, 칠 학년 다 됐는데, 좀 안 늙을 편이죠.
여, 예? 아, 그래요? 어머니 주식이 방부제인가 봐.
어, 맞아.
네.
어, 맞아.
<laughs> 예, 나라 사랑하면 이렇게 안 늙습니다, 여러분.
애국하면 그래요. 네. 네네. 나라 사랑.
네.
그걸 반드시 먼저 알아야 돼요.
네, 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시장경제와 자본주의를 지향하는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려면 국민이 주인이에요.
네. 네. 네.
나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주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인의식 가지고 나와서 뭉쳐야 됩니다.
네. 네.
어르신들 다리 아프고 이렇게 힘든데도 그냥 한 시간 전, 두 시간 전에 또 유명하신 교수님들이고 이렇게 나와서 대통령 구속 취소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셨잖아요.
네. 네.
여러분이 아, 아유 내가 안 나가도 나갈 사람 있지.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그건 삼류예요. 삼류. 인류는 뭐예요? 행동을 하는 게 인류예요.
네, 맞습니다. 네.
인류이어야 대한민국 인류를 만들고 인류의 국민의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많이 삼일절을 기해서 많이 깨달았으니까 깨달은 국민들은 이공, 삼공, 사공, 오공 청년들도 이제 이제 들고 일어나서 구속취소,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구속 취소가 우선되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힘이 모이면 그냥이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네.
반드시 이 자유대한민국 다시 지킬 수 있습니다. 대통령님 나오셔서 다시 이 나라를 복구해서 정상으로 이제 다시 만들 수가 있어요. 이번에 헌재에서 한 시간 육 분, 육십육 분 동안에 이 변론하신 것이 있잖아요. 대통령께서. 그게 그대로 이루어지려면 오늘 당장 나오는 걸 우리가 고대하고 기대하면서 그럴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인이니까 주인의 대표이신 우리 대통령님 나오시게 하려면 여러분이 나와야 돼요. 내가 윤석열이다. 내가 윤석열 대통령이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여러분요, 대통령이 별거 있습니까?
네.
우리를 대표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일해 주십시오. 앞에 올라가서 해서 우리가 뽑은 대통령 아닙니까?
네.
여러분 쉽게 생각하고, 여러분요, 이게 나 아니라 누가 할 수 있지 않나? 아니에요. 나 아니면 할 사람 없어. 나라도 나가야 다른 사람도 나와. 이런 마음으로 나와주세요.
네, 서울중앙지법 법원.
이공삼공 사공오구 서울중앙법원 교대역 십 번 출구에서 약 백오십 미터 정도 이렇게 저도 전철 타고 오다 보니까 쉽게 오네요. 근데 와 보니까 벌써 두 시간 전서부터 다 준비하는데 우리 어르신들, 우리 애국 국민들 이렇게 나오는데, 예, 소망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여러분요, 경계해야 돼요. 나오셔야 돼요. 이거 지금 이 이재명이 하는 거 보세요. 어떻게 하는 거 여러분 자세히 보십시오. 저거 진짜 이 나라를 완전히 그냥 뒤집어 놓을 인간입니다. 완전히 침몰시킬 인간이에요. 공산주의, 그러니까 이 저기 어, 종북, 종북파잖아요. 종북파. 북한으로 그대로 만들려고 하는 게 얘네들의 지령이에요. 얘네들 지령에 그 명령에 복종하면서 나아가는 것들이고요. 얘네들 정신 상태가 그런 식으로 빨갛게 물들어 있어서 바꿀 수가 없습니다. 누구도 못 바꿔요. 누가 바꿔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들고 일어나서 저항할 때 공산주의가 발을 못 붙이는 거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이승만 대통령에서부터 만들어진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누가 범람하고 침범할 수가 없어요. 그 지켜야 할 의무는 우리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해요.
좋은 말씀.
예, 예, 힘내시고 건강해지셔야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서울중앙지법 법원 세 시에 우리 원외 당협위원장님들 팔십 민들이 모여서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빨리 하라고 이렇게 집회를 하, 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집회 준비 과정이고요. 예. 아까는, 예. 우리 장관님도 나오셨네. 네. 이렇게 해서 하시고, 네.
우리 애국자분들이 이제 계속 모여주고 있네요. 네. 우리 이영 당협위원장님도 나오셨고, 네. 이제 사람들이 계속 삼삼오오 모이고 있습니다. 네. 우리 원내 당협위원장님들 다 모이고 계십니다. 네. 서울중앙지법 법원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집회 지금 오늘 세 시에 열리고 있는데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좀 나와주셔서 좀 참석 부탁드립니다. 우리 애국자분들에게 자, 한번 다가가겠습니다. 네. 잘 아는 형님인데요. 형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오늘 집회 왜 나오셨어요?
아, 윤석열 석방!
윤석열 석방!
윤석열 석방!
윤석열 석방! 예.
탄핵 각하!
다, <laughs> 뭐라고요?
탄핵 각하!
아, 탄핵 각하. 각하 탄핵! 예. 우리 형제 한 말씀 해줘야지. 우리 진짜.
대통령을 석방하라.
예. 아, 간단하고 멋있게. 예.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이재명 뒤져라!
<laughs> 맞습니다. 이재명 뒤져라. 예. 이재명 뒤져라. 예. 확 되져버려라. 자, 여러분. 자, 잠깐 방송 끄고요. 집회 시작하면 그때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